Nice! Nice!
와, 아깝다.
88개! 88개!
이거 하지 마.
비행기 안 움직인다.
레전도 간다. 레전도를 한 번 더 뽑아보자. 허! 22kill 한번 해봤어요, 레전도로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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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2,000 years.
레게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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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게노. 어?
제발.
어?
비행기 어디 갔어?
어?
뭔 소리야? 비행기 안 가는데?
비행기가 없어졌어!
비행기?
비행기가
지도에 표시된 구역에서 경기가 진행됩니다. 2분 남았습니다. 뭔 2분이 남아! 빨리 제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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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접해야 돼.
나 멈췄다.
저번에도 제접했어. 제접했어.
대박. <laughs>
며칠 진행하시겠습니까? 예. 제접했어. 어?
제발, 제발.
어? 아!
없어, 안 돼. <laughs>
아!
안 돼?
레게노! 아, 네, 레게노! 아, 오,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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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! 레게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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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게노. 이거 봅시다. 아니야, 저번에 22kill 했어. 했어. 저번에 22kill 했단 말이야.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, 야, 너 어저께 무슨 일이야? 그래서 왜? 그랬더니 너 핵 썼냐? 그래서 왜? 그랬더니 너 뭔데 22kill이나 했어? 그래서 어, 있어, 이 새끼야. 그러면서 말하는데.
<laughs>
마, 형이 요즘 마, 그 정도 해, 이 새끼야.
궁금하면 유튜브를 확인해.
그랬더니 어, 야, 개쩐다. 이러면서 22kill 딱 찍혀있으니까 야, 너 개쩐다.
<laughs>
막 그러면서. 아, 저번에도 이러다가 들어가줬어. 들어가줘야 돼. 들어가줘야 돼.
Nope.
마지막 한 번만 더 눌러본다. 마지막 한 번만. 한 번만. 할 수 있어. 서버야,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다고. 들어갈 수 있다고. 뚫고 들어갈 수 있다고. 뚫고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
그렇게 무의미한 시간이 흐르.
안 돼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제발요. 아, 요번에 안 되면 안 되는 거야. 어? 어? 어?
돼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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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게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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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다! 레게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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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게노!
아, 안 들어가진다.
레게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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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게노를 붙여 이내 가슴에 다 때려 죽여버려. 레게노란다. 밀어버려. 다 느낄 레게노. 좋았어. 다 죽여.
어, 새끼야. 여기서 나를 까? 응, 안 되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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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안 되지.
와, 우리.
응, 안 되지. 32kill! 좋았어! 40kill!
와.
40kill! 41kill! 43kill! 오, 어, 미안요. 한 명만 더. 너 이 새끼. 응, 갈 거야, 갈 거야. 응, 갈 거야. 응, 갈 거야, 갈 거야. 갈 거야, 갈 거야. 가는 척 하면서 시간 어그로 끌어주면서 50kill 마저 채워주고 아주 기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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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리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. 이 새끼들아. 57kill 57kill 57kill.
개부럽다, 진짜.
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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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피 먹어야 돼, 피 먹어야 돼. 저 새끼 뭐다. 어차피 조금 이따 올 거야. 64kill.
와, 팀 kill까지 해버렸네.
64kill.
그러니까.
와.
치킨이 중요한 게 아니다. 난 kill만 먹는다. 난 kill만 먹는다. Kill만 먹어. 레게노 다 내 거야.
네.
유튜브 각 오케이.
개꿀잼이다.
79kill. 개꿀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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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띠?
예. 시체 태우고 다녀, 차 위에. <laughs>
오, 간다. 형 간다. 안녕. 형 간다 이 새끼야. 87kill 했다. 87kill.
너 1등 하면 레게노다.
87kill.
와.
87kill. 87kill. 아싸 개꿀띠. 아싸 개꿀띠. 아싸 개꿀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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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 kill을 갱신했더라. 와, 이럴 수 있음, 이럴 수 있음, 이럴 수 있음.
와, 델롬델이라고 스트리머만 되네.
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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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저 새끼 조지러 간다. 좋았어. 다시 가야 돼. 저기 아직 kill이 남았어.
다시 가지 말고 차라리 파밍을 해. 지금 한 명 살았잖아.
아니야, 아니야.
말고.
아니야, 이거 2등 해도 괜찮아. 2등 해도 괜찮아.
치킨을 먹어야지.
아니야, 2등 해도 괜찮아.
치킨을 먹어야지. 87kill
저기 온다, 저기 온다. 저 새끼 저기 와, 저기 와, 저기 와, 저기 와.
아니야, 치킨을 먹어야 된단 말이야.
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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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하나.
저기 와, 저기 와.
이거 지면 레게노인데.
저 한 명이야?
한 명. Nice! Nice!
88킬! 치킨 먹자, 치킨 먹자, 치킨 먹자. 치킨 먹자, 치킨 먹자.
형 빼면 3명 남았어.
어? 이거 그러면 저기 시체 있어. 저기 시체. 맞아. 맞아, 조지러 가자. 맞아, 조지러 간다. 아, 기름 없어.
맞아? 아닌 것 같은데?
아, 씨발, 기름 없어. 어, 안 돼.
아닌 거 형아, 거기 안 남은 것 같아.
어?
레알로 나가. 구상이 없어 지금. 거기다 가면 죽어.
아니야, 어차피 저기가 마지막이야.
다 안 튕겼을 것 같은데?
아니, 둘 안 튕겼는데 둘 다 죽였어.
맞아?
이거 봐, 경기적박 기절.
어, 형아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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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4kill, 내 2kill, 1kill 남았어, 1kill 남았어, 1kill. 안 돼!
1kill 남았어. 어, 1kill 남았어. 어, 어, 다 저기 있구나.
내게 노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
어, 안 깠어. 와, 근데 이걸
와.
도장을 찍어 88kill 아주 개꿀띠.
와, 명중보상.
와.